나는 스포츠 아나운서야.
예상 못했다.
진짜?
어.
첫 만남에 서로의 직업에 대해 알아가는 두 사람.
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오빠는 뭐 하는 사람이야?
나는 그림을 그려.
그림을 그려? 만화가야? 나
아니, 아니, 캔버스나 평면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전시회도 열고.
헉! 완전 반전이야. 궁금하다, 그림.
궁금하지? 나중에 전시회 하면은 나 이번 연도에 열 거야.
초대해줘. 몇 월에?
한 십이, 십일월? 이월?
십일월?
어.
십일월? 나 십일월 생일인데.
십일월이나.
그림 주는 거 아니야, 나한테 그러면? 하나 줘야지. 내가 보러 가는데.
하지만 선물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컸는데.
내 그림이 좀 커.
얼마나인데?
한 칠 미터 해.
십 미터 얼마네?
그 순간
이거, 이거 이 책상만한가?
아야, 칠 미터가 이 책상만 한 거야?
미터 개념이 아예 없네. 아, 낯설 수 있어요.
그럴 수 있다고? 이게 일 미터인가?
너 학교 어디까지 나왔어?
이게 일 미터인가?
초졸이네? 아, 여, 여기 끝에서부터
아니야!
그렇게 크기에 대해 설명해주는 준서.
한 이 정도까지는 할 것 같은데?
에이.
그러나
그 이거 그림 어떻게 그려? 사다리 타고 가서 그려야겠네.
그러니까 그거 그리려고 내가 그 이동식 사다리를 샀어.
결국 뻘쭘해진 민설은.
그럼 나는 칠 미터짜리 그림에서 이 점 오 미터만 사갈게.